Let's 시청자 여러분, 해봐! 멜로디데이! 안녕하세요, 멜로디데이입니다. 멜로디데이의 리더 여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멜로디데이 상큼한 막내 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멜로디데이 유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멜로디데이 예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만 그렇게 해버렸네. 저희 이번 컬러는요 총 6곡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장르를 담고 있어서 컬러라는 타이틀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타이틀곡 f 로 같은 경우는 이제 페스티벌, 바캉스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여름에 정말 잘 어울리는 신나는 곡이니까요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잉 춤이라고 해볼까요? 네. 오직 너만가 색깔로, 나만을 사랑해줘 말 약간 남자친구한테 애교 부리듯이, 아잉, 아잉, 막 이렇게 나좀 예뻐해줘. 약간 이런 춤이 있어요. 여름 하면 바다잖아요 아, 그렇죠? 아, 맞아 맞아 <laughs> 계속 연습하고 앨범 준비하느라고 휴가가 없었어요 었 그래서 시간이 된다면 같이 바닷가 가서 물놀이도 하고 맛있는 <laughs> 것도 먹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는 요즘이 페스티벌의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많은 페스티벌이 있잖아요 아, 뭐 UMF, 재즈 페스티벌, 여러 가지 페스티벌이 있는데 저희 멤버들끼리 같이 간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직 그래서 멤버들이랑 같이 페스티벌을 가서 한번 신나게 놀다 오고 싶어요. 여름을 제대로 만끽하고 싶어요. 좋아요. 그러면 이 남은 여름 아쉽게 않게 으기 위해서 저희가 특별한 비션을 드릴 거예요. 어, 무서워라. 저희 그럼 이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릴까요? 따라오세요. 포숄더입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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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섹시하기도 하고 귀엽기도 하고 시원하기도 하고 되게 여러 장점이 있고. 약간 여성스러움을 살릴 수 있다고 해야 되나? 어, 그리고, 액세서리에 악세사리. 포인트를 좀 주었습니다. 네, 저희는 이게 로브라고 해요. 네. 로브, 로봇? 네, 로브요. 로봇이요? 아, 저, 음. 또 저희는 또밤 늦게까지 놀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럼요. 추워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아, 네. 로브를 걸쳤고요. 그리고 저희가 잘 타요, 살이. 아, 맞습니다. 이 로브로 인해서 살도 타는 거를 방지를 하면서 어. 이거 하나로 온도 조절도 할수 있고 음. 저희는 로브를 추천합니다. 네, 방심하지 마세요. 여러분도 이렇게 될수 있습니다. <laughs> 너무 어. 좋아요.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또둥한 명씩 가지고 와서 소개를 해볼까요? 우현이뭐 네. 준비했어요? 네. 왜요, 다. <laughs> 뭐예요? 바로 돗자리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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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어, 놀러가면. 발이 아프고 발이 아프면 못 늘잖아요. 또 가서 사면 비싸요. 그러니까 미리 챙겨 가야 돼요. 두 배요, 두 배. <laughs> 명심하세요. 그럼 이번에 차이가 네. 소개하는 머스트 해브 아이템은요. 네. 궁금하실 것 같은. 데 짜잔! 선크림과 모자. 아, 차이가 네. 할이유가 있었어? 네. 네. 네, 저는 제일 중요한 게 피부, 피부거든요. 피부가 타면 안 돼. 안 돼서 팽이 넓은 모자를 꼭 챙겨 줘야 되고요. 그리고 선크림을 늘 발라야 돼요. 아, 네. 매시지간격으로 언니들 그래서 까봤 거에요? <laughs> 예인이가 추천한 아이템입니다 저는 약간 차이 모자랑 비슷한데 바로 우비입니다 여름은 또 언제 비가 내릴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항상 우비를 챙겨갑니다 그리고 또 비가 내릴 때도 즐기고 싶잖아요 그러면 또 우비를 입고 마음껏 즐겨요 저거 어다에 놓쳤어 뭐예요? 뭐예요? 선글라스 요 피부를 이렇게 보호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운도 되게 중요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낮에 스을벌에서 재밌게 놀려면 청해 봤으면 필수품인 것 같습니다. 나 어, 어, 맨. So 기분이 저희가 페스티벌 얘기만 할게 아니라 페스티벌하면또 노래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노래를 또 준비했습니다. 다진 그 색깔로, 너만을 사랑해줘 말로. 달콤한 단어들로, 내 맘을 없다, 흔들어줘. 그 명한 색깔로, 사랑을 그려주 말로. 내맘 속에 할로, 달로 너를, 어, 구원해, 어, 허덕어줘. 너만이 색깔로, 내 세상이 물들어 이건내맘 들추니 아주 붓더라. 달콤한 내 세상이 나를 기너 부드러워. 绿色。